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차 가져왔습니다. 차량 진단평가사 자격증 보유딜러 중고차 정과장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요, 정말 문의가 많이 오는 제네시스 GV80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두 대 준비를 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5천만 원대에서 구매 가능한 제네시스 GV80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매물 함께 보실게요. 자, 오늘의 첫 번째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V80 검정색 차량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빠르게 두 대 소개해드릴 거기 때문에 스펙 먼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는 차량은 제네시스 GV80 가장 문의가 많은 2.5 터보 가솔린 4륜 구동으로 준비를 했고요. 2020년 4월 출고, 키로수가 정말 짧습니다. 39,645km 주행, 교환 이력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차량이요, 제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5,130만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주행거리도 짧고 가격도 조금 괜찮게 나온 차량이라서 빠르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차량의 선택 옵션 사양으로 빌트인 캠, 20인치 휠, 그리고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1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이 정말 깔끔한데 바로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체가 정말 큰 제네시스 GV80을 보시고 계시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검정색 차량이기 때문에 되게 세련되고 멋스러운 느낌, 좀 더 웅장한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 보실 수가 있고, 본네트 상태 보시면은 되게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차량을 촬영하기 이전에 저희가 차량 상태를 한 번 더 상태를 확인을 합니다. 근데 와, 신기하게도 이 크롬이 반딱반딱하지 않아요? 빛이 반사돼가지고 크롬이 반딱반딱한 이렇게 멋스러운 GV80을 보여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요, 차량 외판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휠 상태도 한번 보시면은 휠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20인치 미쉐린 타이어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반대쪽 외판도 보여드릴 건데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크롬도 물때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 보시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파워 트렁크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벌써 오픈을 해버렸는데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는 사실 실내에도 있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련된 이쁜 베이지 톤의 실내 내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저 건너편에 보시면은 도어 쪽에 ambient light도 은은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시트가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어서 실내에서는 좀 더 세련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시트 상태 정말 깔끔하고요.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대쪽 외판 컨디션도 역시나 깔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 1열 공간 보시는 것처럼 1열도 역시나 시트 상태 깔끔합니다. 네, 차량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adaptive cruise control 보실 수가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기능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기능 보실 수가 있고요. 제네시스만의 3D around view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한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드신다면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내 향기가 날 정도로 실내 상태 많이 깔끔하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5,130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 GV80 2.5 가솔린 모델의 외관과 내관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주행거리가 정말 짧죠? 39,000km 주행, 가격은 5,130만 원에 완전 무사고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저 중고차 정과장이 직접 받습니다. 궁금하신 내용들 편하게 문의 주세요. 자, 오늘의 두 번째 차량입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거 5,130만 원을 소개해드렸고, 지금 옆에 보이는 차량은 5,590만 원을 소개해드리는데요. 이 차량은 옵션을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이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펙 바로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은 제네시스 GV80 2.5 가솔린, 역시나 사륜구동이고요. 21년 5월에 출고한 차량입니다. 연식이 더 좋은 차량이고 71,000km 주행을 했습니다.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자, 이 차량은요, 신차 가격이 7,530만 원 합니다. 옵션 사양만 무려 1,000만 원을 추가를 했는데 어떤 게 추가가 되어 있냐? 앞에서 보셨던 20인치 미쉐린 타이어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 popular 패키지 630만 원, 시그니처 디자인 2 300만 원이 추가가 되면서 선택 옵션이 1,000만 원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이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popular 패키지가요, 제네시스 차량에서 고급 옵션 사양 3개를 같이 묶어놨다 보시면 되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가는 하이테크 패키지, 그리고 driving assistance 1이 같이 들어가 있는, 묶여있는 옵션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보험 이력 없는 완벽한 무사고의 1인 소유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시면 두 번째 차량 주인이 된다는 것도 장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량 정말 깔끔한데요. 바로 외판 컨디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리는데요. 저 보시는 것처럼 외판 컨디션 너무 깔끔합니다. 지금 이거 광택 끝나자마자 여러분들께 바로 소개해드리는 그 차량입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저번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었던 차량인데 제가 다른 딜러한테 놓치고 싶지 않아가지고 상품화 하기 이전에 소개를 한번 해드렸어요. 하지만 오늘 보시는 차량 상품화 끝나자마자 여러분들께 바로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저 보시는 것처럼 외판 상태 너무 깔끔합니다. 옵션 사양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빠르게 외판을 먼저 보여드리고 옵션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저 보시는 것처럼 네, 흠잡을 곳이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전동 파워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매트를 깔고 이용을 했을 정도로 기존 고객님께서 애지중지 타신 차량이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2 위아래 블랙과 베이지 톤으로 시그니처 스웨이드 천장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 내부도 보여드릴 건데요. 옵션 좋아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시그니처 디자인 2 패키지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티치 마감 포인트가 들어가고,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퀄팅 디자인이 들어가는 고급 가죽이 들어갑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핸들 전동 telescopic 옵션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갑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래서 좌회전, 우회전, 네, 이런 카메라 기능도 있고요. 전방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상품화를 끝나자마자 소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깔끔한 상태 지금 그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나 기본 옵션 사양으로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 기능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역시나 제네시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보실 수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옵션, 그리고 조수석 walk-in 기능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popular 패키지 하면은 2열 공간도 함께 보셔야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전동 사이드 커튼도 보실 수가 있고요. 2열 시트도 전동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뿐만 아니라 2열 시트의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이렇게 통풍 시트도 들어간다라는 거 보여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량 상태는 정말 깔끔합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 GV80 제가 두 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에 차량은 5천만 원 초반대에서 저렴하게 키로수 짧은 차량 소개를 해드렸고, 두 번째 보신 차량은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있는 21년형 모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두 차량의 장점을 같이 공통적으로 보여드리면은 두 차량 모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그리고 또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 5년에 10만 킬로까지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신차 보증 AS를 똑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시는 차량 두 대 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께 좋은 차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어떤 차량들이 있을까 제가 정말 많이 트렌드 있게 살펴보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근데 이 차량이 신차 가격이 7,530만 원이네요. 7,530만 원에서 5,590이면은 거의 거짓 2천만 원이 감가가 된 차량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차량도 정말 괜찮다, 가격 감가 기준에서 정말 괜찮다라는 거 마무리로 언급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은 괜찮은 차량들 빠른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꼭 부탁드리고요. 아래 설명란 보시면은 저희가 공식 홈페이지도 열려 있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외에 내가 제네시스 GV80은 관심이 없고 내가 그랜저나 아니면 K8 아니면 뭐 다른 차량들 괜찮습니다. 거기 공식 홈페이지에 제가 괜찮은 매물들 업로드 해놨으니까 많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